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자프모입니다. 오늘은 신형 모델 출시로 인해 재고 처리가 시급한 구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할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할인율이 적용 중이라고 하니 얼마나 저렴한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준비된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10월 생산된 물량으로 500만원 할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화면의 리스트와 같이 7인승과 9인승, 3.5 가솔린 모델로 다양한 등급, 옵션, 색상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데 신형 카니발과 디자인 차이가 크지 않고 신형 모델 차량가가 인상된 것까지 생각하면 차량가액 차이는 800만원까지 나는 부분이라 전략적으로 굉장히 유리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약 3에서 4개월 정도의 출고 대기시간이 소요되고 있는데 이번 구형 모델 할인 차량을 선점하신다면 저렴한 가격과 함께 시간 단축까지 가능하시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재고 할인 차량은 장기 렌트, 리스, 할부 모든 구매 경로로 진행이 가능하고 생산 후 3개월이 지난 차량은 렌트, 리스 진행이 제한적으로 가급적 할부로 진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화면의 견적은 전액 할부로 산출된 예시금리 6% 적용 견적입니다. 초기 비용 및 계약 조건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지니 내게 맞는 정확한 견적은 개별 문의 부탁드리며 물량이 빠르게 소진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 자프모였습니다.